안녕하세요. 더플레이스카입니다. 싼타페 MX5 신차 검수 중인데요. 싼타페가 벌써 5번째 풀 체인지 되었습니다. 이번 싼타페 MX5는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싼타페와는 전혀 다른 모습인데요. 진정한 의미의 풀 체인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싼타페 MX5 외부와 실내를 감상하시면서 신차 검수 과정도 같이 보실까요? 차량 외부부터 검수 중입니다. 보닛, 휀더, 범퍼, 필러, 도어, 후면의 단차와 도장 불량, 도장 티 등을 확인합니다. 트렁크 도어를 열고 트렁크 안쪽 내장재 불량 및 단차도 체크합니다. 1열 전동 시트의 기능은 하나하나 움직여서 확인하고 시트 불량, 오염, 주름, 찢어진 부분은 없는지 내장재 불량이나 오염, 단차 등을 검수합니다. 보닛을 열고 보닛 안쪽 도장과 엔진룸 주변 마감재가 깨지거나 금이 간 곳은 없는지 확인하고 엔진룸 누유와 엔진 오일을 체크합니다. 유리 불량, 유리 스크래치, 유리와 유리 사이의 이물질 등을 검수합니다. 실내 검수 영상 촬영분을 확인하면서 오류로 영상이 삭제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재촬영한 영상으로 이 점 미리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실내 기능 중 내비게이션 지도 화면과 터치, 화면 이동 등을 체크합니다. 운전자 보조 기능을 확인하는데요. 주행 편의, 주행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후측방 모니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을 체크합니다. 라디오 채널 변경, 음량 조절, 스피커에서 소리가 잘 들리는지 사운드도 점검합니다. 시트, 스티어링 휠, 후면 열선을 점검하기 위해 미리 켜둡니다. 에어컨 온도 조절, 풍향 조절, 풍량 조절을 점검합니다. 오토 홀드, 경사로 저속주행, ISG, 트렁크 도어 열림 닫힘 등을 체크합니다. Surround view와 주차 보조 라인을 확인하는데요. 스티어링 휠을 움직일 때 디스플레이 화면에 보이는 라인이 똑같이 움직이는지, 화면에 노이즈는 없는지 점검합니다. 사이드 미러 접힘 열림과 거울 각도 조절을 체크합니다. 미리 켜두었던 열선을 확인하러 가볼까요? 스티어링 휠 1열, 2열, 후면 사이드 미러까지 따끈따끈합니다. 1열 통풍 시트도 점검합니다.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 후방 라이트, 브레이크 등, 후진등, 방향지시등, 비상등과 전후방 감지 센서도 테스트합니다. 싼타페 MX5 신차 검수 마쳤습니다. 차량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단차도 그렇고 도장도 크게 눈에 띄는 부분 없이 양호하고요. 저희가 체크한 부분들 굳이 말씀 안 드리면 고객님께서 찾지 못하실 정도로 굉장히 미세한 그런 도장 티입니다. 차량 싼타페 MX5 워낙 리뷰 영상들이 많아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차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대각선으로 세워놨는데 하이 글로시 덮여있는 보호 테이프 다 떼고 검수했는데 필러 부분에도 스크래치나 문제점 발견된 거 없었고요. 유리불량, 유리 스크래치 이런 것도 없었습니다. 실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 저희가 전자기능 확인했는데 오작동이나 오류 없이 정상적으로 다 작동됐고요. 그리고 시트 불량, 오염, 주름, 찢어진 부분들 이런 거 발견된 거 없이 깨끗했습니다. 내장재도 물론 깨끗했고요. 고객님께 이 미세하게 아까 미세한 도장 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는데 사실 큰 문제 되는 거 아니라서 인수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